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박운수 부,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내 일삼동 둔촌 일, 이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권혁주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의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한 민주주의로 나아가기 위해 의회 운영의 공정성과 리더십의 순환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의장은 의회를 대표하고 전체 의원의 의견을 조정하며 때로는 구정의 파트너로서 때로는 집행부를 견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만큼 막중한 책임과 함께 큰 권한이 주어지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그 권한이 장기간 한 사람에게 집중될 경우 의회의 균형과 공정성, 그리고 내부 민주주의의 건강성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의회의 구성원들이 다양하게 참여하고 여러 관점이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데 한 사람의 리더십이 오랜 기간 지속되면 자칫 의회 본연의 기능이 약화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국회는 국회법상 연임 제한 규정은 없지만 헌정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국회의장이 연임한 사례는 없습니다. 이는 법으로 막아서가 아니라 정치적 관행과 자정적 규율이 민주적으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국회는 오랜 세월 동안 권력의 순환이라는 불문율을 지켜왔고, 이러한 관례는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 국회 스스로가 확립한 정치 문화의 결과입니다. 저는 이러한 국회의 규율과 관행은 우리 지방의회가 본받아야 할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숙한 민주주의의 법 이전에 규범과 문화로 지켜지는 것이며, 이것이 곧 제도의 힘보다 더 강한 규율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방의회는 아직 이러한 자정적 규율이 충분히 자리잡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 우리 지방의회도 방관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자정 능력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해 공정하고 성숙한 정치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특히 의장의 연임이나 권한의 장기적 집중 문제 역시 의회의 공정성과 균형을 지키기 위한 관점에서 제도적 검토와 개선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권한 조정이 아니라 의회의 민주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건전한 제도적 논의가 될 것입니다. 리더십의 순환은 권력을 제한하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지방자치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입니다. 권력은 순환할 때 건강하고 리더십은 교체될 때 새로운 에너지가 생깁니다. 새로운 의장이 등장하고 새로운 생각과 운영 방식이 더해질 때 의회는 더 역동적이고 더 주민 중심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저는 권력의 순환이 자연스러운 의회, 누구나 공정하게 참여할 수 있는 구조 속에서 진정한 지방자치가 자라고 풀뿌리 민주주의가 꽃필 것이라 믿습니다. 지방의회는 주민의 대의기관입니다. 그 신뢰는 제도적 공정성과 운영의 투명성에서 비롯됩니다. 이제는 리더십의 순환을 제도의 틀 속에 담아내어 우리 의회의 민주적 운영을 더욱 공고히 하고 지방자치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